서연아, 멍멍이랑 같이 찍을까?
네, 가,
서연이 멍멍이 좋아하지요?
네,
멍멍이 코 어딨어요? 귀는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이거, 응, 이거, 셋,
그거 뭐예요? 어?
이거, 셋, 셋, 이거, 셋, 이거,
<laughs> 책? 응. 그거 멍멍이 꼬리. 어? 이거는 뭐예요?
이거, 칠, 멍, 시,
귀. 이거 귀. 여기 까만 거 이거는요? 이거?
이거, 이, 이거, 눈,
이거. 눈, 이거는.
이거, 이,
이, 여기는.
이거, 크,
코. 서연이 코는 어디 있어요?
크,
오, 코.
음, 크,
멍멍이 코.
응,
멍멍이랑 같이 연주해 줄래요? 피아노 쳐줄래요?
제,
네. 아이, 잘했어요. <laughs> 아주 아주 잘하네요.
아주, 잘하도가야, 아주,
네. 아주 아주.
응, 응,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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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응. 내려와?
에,
응. 안녕.
안녕, 이거,
응. 무슨 생각해요? 선생님, 아빠 어디 갔어요, 아빠? 아빠. 아빠 보고 싶어요?
네,
응. 아빠 사랑해요?
네,
응. 선생님 누구 딸이에요?
엄마 딸,
엄마 딸? 또?
아빠 딸,
아빠 딸. 또?
해, 딸,
응, 하나님 딸. <laughs> 선생님, 엄마 딸, 아빠 딸, 하나님 딸이에요?
제,
네.
그.
서현이 이제 몇 살이에요? 응? 우와, 작년까지 3살이었죠?
내거. 내거요. 내거.
찍어요, 찍어요.
내거. 내거.
서현이 설날에 한복 입었었어요?
하면.
한복.
아버.
<laughs>
하면.
입었었지요?
해가 하면.
한복이 생각나요.
해가 하면.
오늘은 뭐 입었어요? 오늘은?
해가 하면.
오늘은 서현이 예쁜 하늘색 드레스 입었죠? 봐봐요.
네.
예. 아, 여기 꽃도 달린 예쁜 드레스 입었죠?
네.
네. 서현이 이렇게 예쁜 치마가 좋아요?
네.
네. 뭐?
네.
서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멍멍이 강아지지요?
네.
잘 때도 꼭 껴안고 자지요?
하?
어, 멍멍이 떨어져요.
네?
응? 잘 때도 꼭 껴안고 자죠? 응.
마!
떨어져. 응.
그. 큰.
응. 서현이 동생 아가는 어디 있어요?
아가.
어디? 어디 있어?
이거 아가요.
엄마 뱃속에 있지요. 서현이 아가 태어나면요, 많이 사랑해 줄 거예요. <laughs> 응? 아가 사랑해 줄 거예요?
네.
네. 많이 예뻐해 줄 거예요?
예뻐.
응.
이거 왜요?
응.
이거 왜요?
이거 사랑해요. 뜻이죠.
응, 응.
서현이도 거기에.
이, 이, 그, 그.
<laughs> 김치.